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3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묵상은 창세기 24장 50절에서 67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50절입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51절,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52절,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53절, 54절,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55절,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56절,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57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58절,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59절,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60절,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61절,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62절,
그때 이삭이 브엘라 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63절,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64절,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65절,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66절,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67절. 아멘. 67절까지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리브가가 이삭의 배필임을 확인한 아브라함의 종의 말에 따라 라반과 브두엘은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고 고백을 합니다. 리브가의 가족이 더 머물기를 청하자 아브라함의 종은 지체하지 않고 리브가의 동의를 얻어 함께 떠납니다. 어머니 사라를 잃은 이삭은 하루 종일 브엘라해로이로 온 리브가를 만나 그녀를 아내로 삼고 위로를 얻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하나님의 뜻인 줄 알면서도 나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려는 일은 무엇입니까? 50절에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가 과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이삭의 배필임을 확신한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그녀의 가족에게 결단을 촉구를 합니다. 그러자 라반과 브두엘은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고 고백을 하죠. 그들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가나안에서 하란까지 온 엘리에셀의 여정 속에 드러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의 진정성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는 사람에게 개인의 좋고 싫음은 중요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세상 조건과 내 생각에 하나님의 뜻을 갖다 붙이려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일을 자신의 옳고 그름으로 재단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인 줄 알면서도 나의 옳고 그름으로 판단하려는 일은 무엇일까요? 참 코로나 시대에 참 우리가 너무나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아직도 우리가 교회에 나가 예배드리지 못한 분들도 많이 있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은 예배하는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감염될 거라는 염려 때문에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가지 못한다면은 그것이 우리 자신의 판단이라고 여겨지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성경에서 찾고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2번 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까지 깊이 갈등하다가 결단한 후에 즉시 순종합니까? 56절 58절 보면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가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말씀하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단한 일이라면 우리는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라반과 그의 어머니가 열흘간 쉬어가라는 요청에 어떤 면에서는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이제는 어떤 면에서는 영원히 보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면서 그의 부탁을 <clears throat> 들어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의 종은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라며 정중히 거절을 합니다. 야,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걸 거절했다가 오히려 퇴짜 맞아서 안 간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 안 간다고 하면은 하나님 뜻은 아니겠죠. 그런 담대함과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까지 깊이 생각하고 갈등해야 하지만 결정한 후에는 지체하지 말고 우리가 순종해야 합니다. 엘리에셀과 한마음이 된 리브가도 그와 함께 가겠다고 대답을 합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뜻이라면 가족과 주변 사람과의 사사로운 감정을 끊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결단하면 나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까지 깊이 갈등하다가 결단 후에 즉시 순종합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까지 갈등하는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예배 자리에 나오는 거 갈등입니까? 남편과 아내와 자녀와의 갈등입니까? 갈등하다가 결론은 어떻게 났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만이 우리가 참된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슴속에 깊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때에 즉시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3번 보겠습니다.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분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62절 63절 보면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한 눈을 들어보면 낙타들이 오는지라. 이삭은 사랑하는 어머니를 잃고 나서 이제 믿음의 배우자를 하나님이 만나게 하십니다. 리브가 역시 800km가 넘는 먼 길을 가족을 떠나 브엘라해로이까지 왔습니다. 800km면은 부산, 서울서 부산 2배 거리입니다. 이것을 걸어서 이 먼 길을 왔다라고 상상이 되겠습니까? 브엘라해로이는 하갈이 사라의 학대로 피해 도망했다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죠. 이곳에서 이삭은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분의 뜻을 구했을 것입니다. 그는 얼굴도 모르는 배우자를 만나 결혼했으나 그녀를 사랑하게 됩니다. 사랑이 결혼의 조건이 아니어도 믿음으로 결혼하면 하나님이 사랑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이런 만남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과의 사랑과 위로로 갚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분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아멘이죠. 우리는 내 욕심과 내 생각으로 우리의 삶을 편안한 것을 구하는 것보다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원하시고 또 나를 하나님 어떻게 쓰시기를 원하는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큐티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집사로, 권사로, 장로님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부르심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귀하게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직도 내 생각과 계획이 먼저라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즉시 순종하지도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셔서 십자가 같은 저의 고난의 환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믿음으로 결단하고 순종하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사랑과 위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46장 주 음성 외에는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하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 심령에 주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결단하여 순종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